오늘이 평창군 진부면 산골 장날입니다. 네, 오일장. 여기, 여기는 삼 일 팔 일 반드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오일장이 열리는데 저 아래가 오일장 장터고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요. 여기는 새로 지은 주차 타워입니다. 주차장. 예, 그러니까 오일장에 오시는 분들이 여, 여, 여기다가 여 주차장에서 파킹하고 가서 장 보면 되거든요. 굉장히 시설을 잘 해놨습니다. 시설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주차장이 아니 넓어요. 넓어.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층도 있습니다. 이 층. 그러니까 이제 오일장 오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딱 주차하면은 편리해요. 편해요. 예, 막 저 그전에는 저 바깥에 길거리에다가 길 옆에 막 차 대놓고 이러면 차가 복잡하고 여기 날씨가 좋고 봄에 산나물 나고 그럴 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거든요. 여기 굉장히 복잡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주차장을 여기 여기가 저렇게 써놨습니다. 평창 진부 전통시장 주차장. 예.
많이 먹어요, 은근히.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대충 보여드렸고 이제 장터로 가겠습니다. 날씨가 추울 때는 사람들이 좀 적게 와요. 그리고 겨울에는 아, 뭐 이렇게 시장 물건이 나오는 게 그냥 봄보다는 작잖아요. 가지수가. 요즘 메주 뭐 또 냉이 그, 그런 게 나오는데 오늘은 뭐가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봐야 합니다. 여기서 저리로 팩 들어가면 장터입니다. 아, 튀김집 순대 팔고 튀김 파는 집은 꼭 나와, 꼭 나와요. 꼭. 오늘도 어김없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여기는 순대입니다. 순대. 이거 이거 열어 열어보면 안 되는데 살짝 살짝 열어보고 얼른 닫아야지. 도너츠, 꽈배기, 기타 등등 많습니다. 응.
네, 안녕하세요.
대빵은 어디로 가버렸네.
커피 마시러 갔어요.
커피 마시러 갔다고요?
옆집에, 옆집에.
그럼 나도 가서 달라 그래야지.
그룹집에 커피 마시러 갔어요.
어, 나도 가서 달라 그래야지. 여보세요? 커피 나는 커피 안 줘요, 나는. 나는 커피 안 주나고.
커피 없어요.
튀김집 대빵.
없어요. 나는 이런 커피
저봐, 저 혼자 마시면서 커피 없대. 저렇게 의리가 없어요, 의리가. 이야.
어, 유튜브에 사람들 이거 많이 보나 보더라고.
많이 봐.
아, 몰라. 아, 근데 의리가 없어.
없다고 내 것밖에 없다고. 이 아저씨도 안
짬, 빠빠빠. 빠, 자기 본인 커피밖에 없대.
해질러. 해질러.
<laughs> 아, 참나.
어, 유튜브.
아, 광화문 가서 유튜브 좀 찍어.
광화문이 어디예요?
서울.
서울 나 길, 나 길도 모르는데 뭔 광화문을 가라 그래요.
몰라요. 아, 버스 타고만 가면 되지 뭐.
진부 사람을 광화문을 가라고.
같이, 같이 갑시다, 그럼 언제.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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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데모했는데 난리 났는데 아주 그냥.
아유. 아, 가, 다음에 같이 가요. 그럼 저하고 같이. 같이 가, 같이, 같이. 여기는 그릇 파는 집입니다. 그릇. 그릇 파는 집에 와갖고, 튀김 대빵이 지금 그릇 파는 집에 와갖고 커피 마시고 있어요.
저기가 유튜브에
어, 언제 커피를 다 마시고 또 와서 또 <laughs> 튀김을 하고 계신데? 예?
어, 잠시도 쉴 새가 없어.
쉴 새가 없다고요?
쉴 새가 없, 쉴 새가 없어. 일을 해야.
음.
건 있는데
여기는 잡곡 파는 곳입니다. 촬영, 아, 요즘 날 누가 팥을 물어보던데, 팥. 팥을 물어보던데. 팥은 안 팔아요, 팥? 팥. 요즘 날 누가 팥을 물어보던데.
집이요?
음.
정수기한테 돈 이십만 원만 좀 벌어줘라.
예?
밭이 귀하다고요. 농촌에 밭이 없어.
팥, 팥이 귀하다고요? 팥이 귀하다네. 메주가 이건 좀 작고, 사이즈가.
어, 다, 다 살려면은 농협마트로 가야 돼.
농협마트 가면 팥 살 수 있어요?
아니, 왜냐니까 그 정부에서 해가 농협으로 저 해가지고.
아, 농협에서 수매, 수매를 하니까.
이런 이런 마트보다 농협 마트가 농촌에서 많이 나와.
예. 아, 농촌에서 농협마트로 많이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지. 그 농협이니까.
어, 그렇구나. 어, 꼬부랑 할머니도 나오셨고. 여기도 순대가 있습니다. 순대, 오뎅, 닭발, 돼지 껍질, 떡볶이, 호떡. 여기는 야채 파는 집입니다. 야채. 야채 파는 집이에요. 미역이 나왔습니다요. 미역이 나왔어요. 미역이.
이러고 좀 줘요.
어, 오늘은 나오셨네요. 먼저 번에 아파서 안 나오셨다 그러더니. 요. 지금 밤이 익고 있습니다. 밤이 익고 있습니다요. 이 탔다 이거는.
가면 안 되는데. 아, 뜨거, 아, 뜨거. 어, 뜨거. 오, 안 뜨겁다. 아유.
뭐요?
메주는 이게 얼마예요?
매년 삼만 원 팔고 이만 원치 팔고 그래.
삼만 원요?
삼, 여기서 삼만 원.
손이 따뜻한 게 좋아요, 지니까. 이게 얼마, 삼만 원요?
여기서 삼만 원.
세 장에 삼만 원.
아, 세상에 구만 원이지, 그러니까. 하나에 한 장에.
세 장에 구만 원. 아, 이게 한 장에 삼만 원, 세 장에 구만 원이래. 팥은 없어요, 팥.
팥이 요즘 품귀 현상이야.
팥이요?
저번에 팔았는데 없어서 못 사.
어, 팥이 풍김 현상이래, 풍기 현상.
올해는 팥이 비싸. 팥 서리태 다 비싸.
어, 은행도 있고, 땅콩도 있고, 이 어르신은 요 대추도 팔고 이런 거 팝니다.
통 사신 분, 통닭, 나 통닭 안 줬는데.
거기에 그 미역국 있어요?
얼마 줘야 아저씨?
예,
이거. 예, 찾았어요.
만 원 맞아? 네네.
이야, 별이 이파리가 붙어있다. 우와. 여기는 양말 파는 집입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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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째려봐요, 왜?
때려보는 게 아니고 돌아보는 거지.
어. 왜 째려보나고? <laughs> 커피?
커피. 예.
커피 한 잔 좀 마시지. 여기는 양말 파는 곳이에요, 양말.
양말.
예.
이거 손뜨개.
양, 양말하고 뭐, 뭐야, 여기 뭐, 이건 뭐, 뭐 모자도 팔고, 어, 이거 손으로 뜬 거래, 손.
손뜨개로 뜬 거예요. 실로.
손으로 뜬 거. 그리고 모자 이만 원, 깔파, 뭐, 요런 종류를 팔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날이 좀 싸하네.
예, 소파하고 돌침대 다 컬러.
그죠? 예. 감사합니다.
그거 애기들 건데요. 예, 예. 다섯 켤레 만 원이에요. 다섯 켤레? 누가 신으실 거 보는데. 어른, 어른. 아, 엄마요, 아빠요? 엄마들? 아, 그러면 요런 거. 요런 것도 있고, 흰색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네.
약초도 팔아요. 둥글레, 우엉차, 돼지감자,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긴 약초가.
땅콩도 있고요. 호두도 있고요. 양말 아줌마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안경도 있고요. 여기는 과자 파는 곳입니다. 가자미, 명태, 곤지. 음, 가자미 맛있겠다. 이걸 뭐 이렇게 많이 담아놨노? 장어도 있어요.
한 마리 육천 원.
오고
대구 어떻게 해요, 아저씨? 예? 대구. 대구? 이것은 이제 저 한 마리에 마, 저, 저 이만 원.
이만 원? 새치. 새치를 소, 손질해서 소금 뿌려놨습니다. 갖다 그냥 구워 먹기만 하면 돼요.
만 원씩 줘요.
뻥과자도 있습니다요. 생선. 안녕하세요. 갓. 요거 고추. 옹심이가 뭐지? 팥이 없어요? 팥.
예?
팥.
팥도 있죠.
아, 누가 팥을 물어보더라고.
한
이게 얼마 받아요? 팥이?
만 오천 원.
이게 무게가 얼마나 가요? 한 개, 팔백 그램.
팔백 그램.
택, 택배는 못 보내주죠, 택배.
예, 한 개. 아, 요것도 뭐 택배보니.
아, 그러게. 아니, 먼저 번에 여기 밭을 어느 분이 물어보셨는데 택배는 못 보내주신대요. 여기 혹시 진부 장날에 오시면 여기 아주머니한테 오셔서 사세요. <laughs> 밭이 여기 있네. 만 오천 원. 팔백 그램에. 네, 호두도 있고. 옆에 할머니 어디로 가셨네? 도라지. 이거 무시래기 같은데. 무시래기. 안녕하십니까. 장날마다 출근하시네요. 여기는 순대 파는 집이에요. 순대, 떡볶이, 수수부꾸미, 튀김 등등등 튀김이 막 튀겨지고 있습니다. 파는 집.
어, 바람이 부니까 추우니까 이렇게 푸장을 전부 다 푸장을 쳐놨어요. 푸장. 예. 왜냐면 막 얼거든 추울 때는. 야, 이게 불 있다. 불 좀 쬐자. 오, 손 시려.
두 개.
오,
두 개.
여기 야채 파는 집이에요. 야채. 집집마다 이렇게 하루 불을 피워놨습니다. 여기는 양파 파는 집인데 여기도 불을 피워놨어요. 어, 손 시려. 왜, 왜 그러냐면 야채가 얼거든. 그래서 불을 피워놔야 돼요. 고구마도 있고 상추도 있고. 상추입니다. 상, 상추. 저기 이게, 이게 전부 다 상추입니다. 상추.
근데 알고 가라.
이게, 이게 뭐지? 배추 같다. 배추. 배추. 여기는 자파. 지나가시는 분이 춥대요. 여기는 생선. 양미리도 나왔습니다. 양미리가 요새 귀한데 양미리가 다 나왔네. 종어리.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다. 더덕집입니다요. 더덕을 홀라당 그냥 사정없이 까갖고 파는 집입니다.
네.
어, 깜짝 놀랬죠? 제가 목소리가 커갖고, 그죠? 아, 목소리가, 요, 요, 저분이 주인입니다. 대빵. 대빵이 지금 전화 받고 있어요. 예.
예, 내가 이따 다시 전화 드릴게.
에, 이거는 도라지.
신혼여행 어젯밤에 가서 걔네들 뭐 열흘 간다는데 뭐.
도도. 여기 계란도 있어요. 계란, 계란.
열흘 간대, 열흘.
계란을 이렇게 꾸러미로 엮어갖고 팔아요. 뭐, 누가 태국 갔다고? 야, 아, 며느리가 태국 갔대요. 생방송합니다. 라이브 방송입니다. 어, <laughs> 며느리가 태국 갔대요. 더덕 아줌마 며느리가. 이 집에 전화하면 택배도 보내줘요.
네, 택배 보내드려요. 더덕 이뻐요.
예, 옆에 집은 야채 파는 집입니다. 야채, 배추, 달, 달래가 뭐 이렇게 굴러. 어, 달래가 나왔다. 여기도 메주가 있습니다. 메주. 야, 이거 할머니 토, 뭐 칼, 칼도 있고 대패도 있고 전기 코드도 있고 건전지도 있고 면도기도 있습니다. 면도기. 없는 게 없는 만물상입니다. 만물상에 지팡이도 있고 요런 조그만 요런 애기 같은 톱도 있어요.
작두도 있네, 작두.
한 달 만에 왔어요.
야, 오랜만에 나오셨네.
예, 안녕하세요.
오, 예.
진짜 안 할 때 맞아.
한 달 만에 왔습니다.
어.
몇 달 만에 오신 것 같은데?
예, 작년에 왔다고 오늘 처음에 와요.
작년에 왔다.
그거는 좀 심했다.
작년에 왔다 온다.
<laughs> 그거는 좀 심했어.
아이고, 그건 좀 너무해.
어, 그, 그건 좀 심했어. <laughs>
언니 작년에 왔다고 올해 처음 와서 좋지 뭐.
요, 요게 수수, 수수, 수수뿌꾸미.
아이, 나 보니까 누가 사 먹으라도 못해. 야.
요거는 메밀전병.
이거는 뭐야, 주꾸미가 얼마?
부꾸미, 부꾸미.
어.
어,
수수 부꾸미.
감사해요.
맛있게 드세요.
야, 나는 안 먹어, 파스. 우리, 우리 양반이 좋아해.
어, 양반만 좋아하시면 돼.
어, 우리 김기사가.
어.
아, 요건
이거는 몇 장이요?
이거 다섯 장 만 원에.
수수뿌꾸미 속재료.
요것도 다섯 개, 요것도 다섯 개, 다 똑같아.
어.
섞어 가져가면 되지, 그래.
아니, 그렇게 많이는 안 먹는데.
어.
이거 오천 원에 몇 장이나?
오천 원이면 뭐, 오천 원, 어, 세 장.
세 장 줘.
오천 원에 세 장이래.
어, 오천 원에 세 장 줘.
오천 원에 세 장.
소, 소주 한 대병 먹겠네.
어, 이왕. <laughs>
이거 한 장이면 소주 한 병도 잡으면 돼.
에이, 요즘 누가 소주 먹나?
그, 아, 그거 한 병에 소주 한 대?
어머야.
하, 한 병?
소주 먹어.
술 안 먹어, 요즘에.
요즘에 소주 다, 다 끊었나?
사람이 좀, 나. 아유, 끊어야지 뭐.
어머니?
아유.
술 끊으면 큰일 나는데요.
먹을 거 먹고 살아야지.
술 끊으면 죽는다는데, 우리 신랑이 날 보고.
그거 봐. 그럼 끊으면 죽는다니.
아, 둘 중에 하나는 끊어야지 뭐.
술 끊으면 밥,
우리 신랑이 못하지 뭐.
술,
아유, 하루 두 병씩 까대는데 뭐.
술, 술,
나라도 끊어야지 뭐. 사람이 와도 못 알아보는데 뭐.
술 끊으면 밥 숟가락 놓는데.
아유, 바짓가락 놓으면 안 되지, 이 좋은 세월에.
<laughs>
좋은 세월에 밥 숟가락은 안 돼.
어, 바짓가락 놓으면 안 돼. 나라도 개판인데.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에, 또 생선 파는 곳입니다. 생선. 여기는 뭐 오뎅 그런 거 파는 집이고. 아, 이건 메주 잘 떴다.
엄마를 사다 줘. 엄마를 사다 주라고.
요런 매, 요런 메주가 이게 잘 뜬, 잘 뜬 메주.
우리 정선서
잘 뜬 메주.
매주는 더 해야 돼.
잘 떴습니다. 이거 뭐 월동칠파리가 왜 거기 올라와 있노? 아니, 어제 열양 불났다면서 불 꺼졌습니까?
예.
방송
아유, 우리 아주 밤새도록 타고
어, 어디 못해 해놨어요?
열양에 저게 강릉 가는 쪽.
그, 저, 역, 그 레일바이크 타는 그쪽 방향.
아니, 그거 말고 그 위에 강릉 가는 쪽에.
아이고요.
잘 뜬 거를 인제 자꾸 내놓네. 아니, 똑같아. 똑같아.
어, 손 시려. 어.
간장은 떠야 돼. 안 뜨면 맛이 없어.
어,
오천 원이야.
냉이.
열양서 캔 거.
이게 정선, 정선 열양에, 정선 열양에서 캔 냉이.
아니, 열양은 안 올랐어.
예.
어.
여기는 냉이를 보고 나생이라 그럽니다. 나생이.
나생.
예, 나생이라 그래요.
하하.
나생이라 그럽니다.
오천 원.
야.
대, 된장, 된장국찌개 할 때 넣어서 먹으면 구수한 게 맛있어요.
어머니를 매주를 사다 줘.
뭘? 난 이제 어머니가 없다고. 나는 이제 어머니도 없고 난 고아됐다고. 이제 내가 담궈야 돼. <laughs>
아이고.
이제 내가 담궈야 돼.
귀찮더라도 담궈줘.
내가 아니 난 다 배웠어 나.
남자들 잘 담고.
<laughs> 남자들이 잘 담근대. 여기는 배추, 배, 배추 파는 집입니다. 배추.
몇 근? 한 근?
아니.
열 근? 이거 다?
아니. 마와 구천.
외국, 외국, 외국 분들이라 갖고 지금 주인장이 말을 잘 못 알아듣고 있습니다. 예.
누가 주세요?
만 원치 안 팔아.
아, 무시.
만 원치 안 팔아.
이거两碗，这个两碗。
어. 이거 누가 장갑 버리고 가가지고. 이거 삼천 원짜리.
외국 사람들이 말하는 거는 잘 못 알아듣겠죠?
뭐 대충 알았더라 그래서.
대충 알아들어요?
어.
주로 어느 나라 사람들이 많이 와요? 사러 오는데.
뭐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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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태국, 필리핀 뭐 그런 거야, 그래.
태국, 필리핀, 중국 사람들은요?
어, 그럼. 아니, 중국 사람도 있지.
근데 중국 사람들은 많이 안 사죠?
깎게, 깎게.
깍쟁이라고요?
그래, 깎으려 그래.
<laughs> 베트남 사람은?
베트남 사람들은 그러지 않아. 저 중국 사람만 그래. 중국 애들만 아주 뭐, 그래, 깎으려고 뭐.
어, 예. 그러니까 그, 그 나라는 습성이 그런가 봐. 무조건 깎아야 되나 봐. <laughs>
우리나라에 와서 깎아야 깎으면 잘 깎아준다고 소문이 나고.
어이구야. 고추도 있습니다. 고추. 여기는 과일집입니다. 과일. 오늘이 일요일 날이라 갖고 햇살이 퍼지니까 이제 사람들이 꽤 나옵니다.
그것도 인연이 되려니까 내가 만났겠지 뭐.
추울 때는 사람이 덜 나와요. 추울 때는. 여기는 김 파는 집입니다. 김. 어, 손 시려.
안녕하세요.
김 냄새 좋네. 김, 김, 김은 사서 안 자, 어, 어, 이 집도 사서 먹어야지, 참. 김을 사서 꼬이지. 그죠?
그렇지.
김을 맛있게 굽는 방법에 대해 한, 한 말씀만 좀 해주십시오.
김 맛있게 굽는 거요. 센 불에, 센 불에 빨리 굽는 거.
예. 센 불에다 빨리요?
네.
뭘 발라서 구워야 돼요?
들기름이죠.
참기름이 아니고?
예, 들기름만 넣어요, 저는.
소금은?
맛소금.
굵은 왕소금? 옛날에 보니까 왕소금 뿌린 것 같던데.
옛날에 그랬는데, 이거 맛소금.
아, 우리 어렸을 때 맛소금이 없어서 그랬나?
네.
음.
꽃소금 갈아가지고,
아, 마, 굵은 소금을 도마에다 막 빻더라, 참. 내 그 기억이 나.
옛날에.
예, 아주 한, 한 오십 년 전 얘기지. 예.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런 얘기하면 모르지 뭐. 뭔, 뭔 희한한 얘기를 하고 있나. <laughs> 많이 파세요. 여기 부각도 있어요. 뭐 이런 거 다시마 미역도 튀겨서 팔고. 예. 여기는 옷 파는데. 자, 이 집은 수제 과자를 여기서 이렇게 튀겨가지고 저, 저걸 튀겨요. 튀겨갖고, 어, 금방 들어가네. 예. 튀기는 게 아니고 뭘 묻힌다.
조청 묻히는 거래요.
아, 조청 묻힌답니다. 조청. 예. 조청을 요래 묻혀갖고 저기다가 이제 어, 저기다 담아갖고 저렇게 이게 이제 그 과자 상가 만드는 과정 같습니다. 뭐든지 금방 만든 거 먹으면 맛있어요. 수고하세요. 배추도 팔고 무시래기도 있어요. 무시래기. 이게 뭐지? 이게 수수나 뭐 비리나 잘 모르겠다 뭔지. 하여튼 요런 것도 있습니다. 찰수수, 청차조, 이거는 검정콩. 똑 파는 집도 있습니다. 똑. 여기는 똑 파는 집입니다요. 가방, 백, 우와, 깨끗합니다. 백. 여기는 뭐 청국장, 두부 뭐 그런 거 파는 집입니다. 네. 여기는 족, 족발집.
여기는 오뎅, 오뎅을 현장에서 바로 튀겨서 만듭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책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이분들이
이 만드는 게 기술이에요, 기술.
미리 견적을 날리는 정도가 아닐까 이런 생각까지 해봤습니다. 굳이 그 책 출간을 가지고 당 차원에서 뭐라고 이렇게 날선 발언을 할 이유는 없기 때문에 굳이 이거와 관련해서
아, 이천 원이야. 무치즈 매운 거.
근데 와, 이렇게 한동훈
배추, 꽃감, 땅콩. 반찬 파는 집. 어, 반찬 파는 집입니다. 아까 왔을 때는 안 계시더니 지금 계시네요. 요새 밭이 귀해요? 밭이. 밭, 밭이 귀하나고 요새. 모르신대.